世上只有爸爸妈妈好，没有天就没有地，没有爸妈就没有我。谢谢您给我带来的一切，在这个特别的日子里，我想对爸妈说。 친제 아빠,엄마. 생양위희망빠마건강 저는 세상에서 아빠,엄마가 제일 좋아요. 하늘이 없으면 땅도 없듯이 아빠,엄마가 안 계시면 저도 없어요. 아빠, 엄마가 해주신 모든 것에 감사드립니다. 어버이날을 축하합니다. 이처럼 특별한 날에 제가 엄마 아빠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아빠, 엄마, 어버이날 즐겁게 보내세요. 저를 낳아주시고 키워주시고 교육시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아들은 아빠, 엄마가 항상 건강해지시길 바랍니다.